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김바나바 목자입니다. 예, 편한 밤 되셨습니까? 예, 어, 아침 공기를 가리며 홀로 올라왔는데 가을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예, 말씀을 시작하기 앞서 어, 오늘 말씀을 머릿속으로 잠깐 그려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이때 때는 유월절 이틀 전이고 장소는 베다니입니다. 베다니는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의 고향입니다. 또 지도를 찾아보니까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고 어, 우리 센터에서 뭐 상무지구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이틀 후면 돌아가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 오늘이 수요일이면 이제 식사하고 내일이면 이제 감람산 쪽에 가서 그 마가 다락방에서 유월절 만찬 하시고 잡히잖아요. 그런 시기, 시기, 시기와 배경이 있고 장소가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머릿속 연상하시면서 이렇게 은혜 받고 예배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에 대한 말씀입니다. 본문의 여자는 옥합을 깨뜨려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이 여인의 헌신을 크게 축복하셨습니다. 이 시간 이 여인의 헌신을 살펴보는 가운데 나의 옥합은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우리도 가장 귀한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려 드리는 복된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일, 이 절을 보십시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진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고 넘어간 날이란 뜻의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노예생활 하다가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기 전날 밤인 이 날을 기념하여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지키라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되면 전국에 있는 열두 살 이상의 남자들과 여러 나라에 흩어진 백성들이 모두 예루살렘에 올라와 절기를 지켰습니다. 유월절에 이어서 일주일 동안 쓴나물과 무교병을 먹으며 애굽 생활의 고난을 기억하는 누룩 없는 빵을 먹는다는 뜻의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이런 중요한 명절을 맞이하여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 흠없는 어린 양을 준비하고 백성들에게 유월절 의미를 증거할 메시지 준비에 힘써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기 때문에 자칫 민란이 날까 두려워 명절을 피해 예수님을 체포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교 지도자들과는 대조적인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중동 지방에서는 날씨가 덥고 땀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향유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지금도 그곳에서는 식사 후 손바닥에 향유 한두 방울을 떨어뜨려 줍니다. 향유를 손과 얼굴에 찍어 바르면 음식 냄새가 가시고 기분이 상쾌해졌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향유를 한두 방울도 아니고 아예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왕창 부었습니다. 예수님은 식사를 하시는 모습 그대로 온몸이 향유 기름으로 범벅이 되셨습니다. 향유는 어느덧 바닥으로 흘러 온 방 안에 향기가 진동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큰 은혜를 입은 자로 보입니다. 자신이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어떻게든 감사를 표현하기 원했습니다. 이 여인이 누구인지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복음서를 종합해보면 많은 학자들은 대개 이 여인을 나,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마리아에게는 어떤 감사가 있었을까요? 단순한 죄사함의 은혜를 넘어서는 어떤 큰 은혜를 입었기에 그렇게 값비싼 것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마리아는 죽은 오빠가 살아나는 기적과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오빠의 죽음이라는 너무나 큰 절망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오빠가 수의를 입은 채 일어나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였습니다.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썩어 냄새나는 오빠를 살려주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했을 때 예수님은 창조주요 구세주로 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를 통해 마리아는 생명의 주님을 만나고 영접했습니다. 이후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들을 정도로 예수님을 매우 사모하고 경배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좋아하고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리아는 진정으로 예수님과 교제할 줄 아는 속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두세 번 죽음을 말하시고 최근 십자가 지시기 전에 안색이 안 좋고 해서 예수님은 얼마나 슬프실까 염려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 자기 있는 곳에서 뭘 드릴까 찾다가 고이 모아온 향유옥합을 가져다 경배를 드렸습니다. 이 부활의 주님께 진짜 경배를 드린 것입니다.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께 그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하나님이신 이분께 뭐가 아깝겠습니까? 이 예수님께 드리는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는 자신의 생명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부어드릴 수 있었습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여인은 순전한 나드로 만든 매우 값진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렸습니다. 이는 당시 삼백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것으로 성인 남자 일 년 품삯에 해당합니다. 오늘날로 하면 약 삼천만 원에 해당하는 고가입니다. 그런데 그 비싼 향유를 왕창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런데 이를 보고 있던 어떤 사람들은 펄쩍 뛰면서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느냐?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그들의 눈에는 땅으로 흘러내린 향유가 너무나 아까웠습니다. 아이고, 수천만 원짜리 저 비싼 향유를. 그들은 화를 내며 여인을 책망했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여인의 진심을 알지 못하고 가룟 유다, 제자들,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드린 것을 허비라고 폄하하였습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여인의 행동은 참 어리석습니다. 예수님께 드렸지만 향유의 상당량이 땅으로 떨어져 버리는데, 땅으로 스며들어 없어져 버리는데 너무 무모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육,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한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은 팔 절에서 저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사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여인이 예수님의 장사를 미리 준비하기 위해 향유를 부은 것은 아닙니다. 여인은 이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를 자신의 장래와 관련시켜 귀하게 쓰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경쟁심과 인간적인 야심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몰랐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쓴뿌리를 품고 사랑하는 스승을 배반하고자 하는 사탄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께 모든 진심을 바쳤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을 통해 큰 힘과 위로를 받으셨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우리 삼부 목자님들도 향유를 부은 여인의 믿음처럼 주님께 자신의 소중한 옥합을 깨어드렸습니다. 우리 삼부의 삼십 년 동안에 선배들이 드린 헌신을 통해 성서한국 세계선교의 복음 역사가 이루어졌고 제자양성과 선교사 파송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부족하지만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많은 분들이 여인과 같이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는 것을 보고 큰 은혜를 받습니다. 평신도 목자님들은 하루 종일 직장에서 시달리다가 퇴근하게 되면 심신이 지쳐서 복음 역사를 섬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중 서아브라 목자님은 날마다 하루 종일 직장을 감당하고 교회 목자로서 저녁에 여러 모임을 이룹니다. 피곤하지만 어찌하든지 새벽 기도도 감당하고 매주 수요일 점심때 잠깐 시간을 빼서 치대 캠퍼스 모임을 섬기고 계십니다. 또 매년 있는 힐링 미션에 구박 십 일이나 병원 문을 닫고 어찌하든지 동참코자 하십니다. 그러기에 비록 아픔이 있지만 자신의 향유를 깨서 힘써 감당하고 계십니다. 또 송이삭 목자님 가정은 이번 십이월 이십오일 우간다로 일 년간의 단기 선교길에 오릅니다. 아무리 현재 우간다 사정이 과거에 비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국내에 비해 턱없이 어려운 여건입니다. 또 말라리아, 에이즈와 같은 질병의 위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와 복음을 위해, 그곳 영혼들을 위해 우간다로 사모님과 네 자녀를 이끌고 가고자 하십니다. 이를 감당하는 것 또한 너무나 많은 아픔과 헌신이 있습니다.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지 않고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의 삶에는 향수처럼 주님을 향한 헌신의 은은한 향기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목자님들과 선교사님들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시간과 정열을 낭비하는 어리석은 일같이 보이지만 주님께서 보실 때는 참으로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가족들은 핍박을 하고 친구들은 어리석다고 비난을 합니다. 사실 가족들, 친구들, 아니 사람들은 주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폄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다 함께 오늘 요절 말씀인 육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좋은 일을 하였다는 것은 엔아이브이로 She has done a beautiful thing to me 로 되어 있습니다. She has done a beautiful thing to me. 예, beautiful thing to me. 내게 좋은 일을 행했다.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행했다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주와 복음을 위해 목자로 양들을 섬기거나 선교사로 나가는 것을 어리석거나 낭비라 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이를 기억하시고 크게 축복해 주십니다. 내가 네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팔 절처럼 내가 힘을 다하여 나를 사랑하였느니라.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우리가 주님을 위해 드린 일은 주님께서 좋은 일을 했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일은 허비가 아닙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일입니다. 아멘. 예. 예수님은 여자를 칭찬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구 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예. 예수님은 여인의 진심을 받아주시고 온 천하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를 기억하라는 것은 여자의 예수님께 대한 사랑과 헌신을 배우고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여자가 예수님께 부은 향유는 잠깐 향기를 풍기다가 사라졌지만 그녀의 아름다운 일은 복음이 전파되는 온 천하에 지금도 아름다운 향기를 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인의 행적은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여자의 아름다운 사랑과 헌신은 지금도 우리가 본받아야 할 사랑과 헌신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애써 간직해온 향유 옥합이 있습니다. 자신이 갈고 닦아온 실력과 재능이 옥합이 될 수 있고, 어린 시절부터 가슴에 간직해온 꿈이 옥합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이들에게는 황금 같은 시간과 열정이 옥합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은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옥합은 어디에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아름다움이 결정됩니다. 부귀, 명예, 권력, 인간적인 사랑은 우리의 옥합을 깨뜨려 바칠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을 추구하고 나면 공허함이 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이 우리의 옥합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구세주로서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생명을 드려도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정도의 믿음이 허락되는 영적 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가장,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아낌없이 부어드려 칭찬받는 저희가 될 수 있길 기도합니다. 여자의 이런 행동과 대조적으로 한편 가룟 유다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까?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그는 예수님을 팔고자 종교 지도자들과 흥정을 했습니다. 그는 돈을 사랑했습니다. 물질에 대한 탐욕이 그의 눈을 멀게 하고 양심을 마비시키고 믿음에서 떠나게 만들었습니다. 그에게는 고약한 물질주의의 냄새, 고약한 욕심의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우리도 가룟 유다처럼 돈과 정욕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그 어떤 것을 더욱 사랑한다면 가룟 유다처럼 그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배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가룟 유다와 같이 되지 않도록 자신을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본문의 여인은 향유옥합을 드렸는데 저에게는 여인처럼 감사와 기쁨이 있는가, 그리고 드릴 향유옥합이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할수록 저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경배가 부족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드린다고 드렸지만 감사와 경배가 부족한 만큼 주님께 드린 물질과 시간과 달란트도 부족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안위를 보게 하셨습니다. 저는 연약한 육신, 육신의 한계로 힘에 다하기까지 섬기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제 육신을 너무 사랑하였습니다. 저는 새벽에 알람을 듣고 깨기는 깹니다. 하지만 아침잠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도저히 침대에서 내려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드리는, 드리는 다른, 다른 드리는 것도 체력이 허락하는 한까지입니다. 그동안 육신을 좀처럼 죽이지 못했습니다. 향유는 씨앗이 크러쉬되고 pressed 되어야 모아질 수 있는데 주, 주님께 헌신할 때 기름이 모아지는데 드릴 기름이 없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저는 기쁨의 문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목자 생활도 좋지만 삶은 즐거워야 한다고 여기게 되었고 이게 채워지지 않을 때 삶의 의욕을 잃고 급기야 우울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저의 영적인 문제로 보지 않고 왜 하나님은 내가 원한 대로 해주시지 않으셨는지 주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삶의 기쁨을 찾는 방향이 약간 틀렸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좁고 협착하고 힘들고 괴로운 길이지만 그 끝은 영생입니다. 영생을 바라보고 기쁨을 누려야 하는데 저에게는 길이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길이 너무 좁고 힘들다는 불평만 했습니다.
주님을 우선시하고 저를 나중에 둘 때 진정한 기쁨이 오는 것이 주님의 원리이지만 저는 우선 제가 기뻐지고 채워진 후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 했습니다. 그럴 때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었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썼지만 주님께 드리는 것을 허비 낭비라고 생각할 때도 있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인은 수천만 원짜리를 드렸는데 부끄럽게도 제 내면에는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아먹는 나만을 위한 욕심도 있었음을 보게 하십니다. 제가 이를 깊이 회개합니다. 제가 향유 부은 여인의 누리는 기쁨을 추구하기보다 가룟 유다의 기쁨을 누리려 했던 것을 깊이 회개합니다. 예수님은 저의 옥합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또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님께 드릴 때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제가 예수님께 저의 시간, 물질, 달란트, 그리고 생명도 드릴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이번 수양회를 통하여 옥합을 깨어드린 여인의 뜨거운 사랑을 배우고 저도 주님께 저의 옥합을 깨서 향유를 주님께 부어드린 자 되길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 시간 말씀을 통해 향유 부은 여인, 향유를 부은 마리아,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 벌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자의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배웠습니다. 주님께 드릴 때 사람들은 허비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이것을 아름다운 일로 받아주시는 것도 보았습니다. 참으로 복음 역사에 드리고 헌신하는 것은 매우 아름다운 일입니다. 동일하게 예수님은 우리가 삼부 역사를 이루며 드렸던 진심을 아름답게 여겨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이번 가을 수양회에서 저희도 향유 부은 여인의 믿음을 본받고 이런 아름다운 희생과 헌신과 진심을 주께 드린 자 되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 역사에 저희의 시간과 물질과 달란트를 힘써 드린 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끝으로 요절 말씀인 육 절을 한 목소리로 읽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향유 부은 마리아, 정말 순전한 낫 한 근, 정말 값비싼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것을 일시에 부어드린 것이 낭비같이 생각됩니다. 하지만 부음받으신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창조주시며 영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것을 생각할 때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것도 부족함을, 밈을, 부족함을 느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상에서 피를 쏟아주시고 온전히 깨뜨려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를 깊이 알게 도와주시고 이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께 저희, 저희의 소중한 것을 드리는 믿음을 주시고 또 손해의식을 느끼기보다 마리아처럼 감사함을 느끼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깊이 영접하고 우리도 마리아처럼 예수님께 인정받는 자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